여기 지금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여기 실내로 들어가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우리 나라공조 에어컨 설치 기사님들 엄청 고생 많아요. 이렇게 먼지 구덩이에서 뚫고 이런 과정을 해야 에어컨 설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 안양 호계동에 그 시스템 에어컨 설치하러 왔습니다. 여기 시스템 에어컨 설치할 장소인데 지금 현재는 이렇게 자재 갖고 들어와서 천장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고, 지금 이제 배관 실내기를 달기 위해서 앙카 작업 먼저 지금 하는 그런 사진. 우리 시스템 전문 김 팀장님 지금 자질하고 있어요. 기계짜리. 저렇게 지금 앙카를 뚫어서 배관 및 실내기를 고정하는 그런 작업 과정이에요. 여기 시스템 현장 실내기 걸기 위해서 앙카 작업 후에 지금 기계에 이렇게 올려서 일단 기계에 걸어 놓은 상태입니다. 이쪽 하나. 문 기사님 자리 보면 행가만 걸어놨는데 행가 이쪽 라인으로 배관 배수 지나갈 거예요. 지나서 실내기에 연결하는 그런. 여기 시스템 현장 선배관 먼저 해놓고 여기다 마감 테이프 굉장히 깔끔한 노출 배관으로 이렇게 천장형을 달 수 있어요. 여기 호계동 시스템 설치 기계 설치 다 돼서 마무리 동영상 한번 찍어봅니다. 이렇게 굉장히 깔끔하게 설치, 노출로 설치하는 건데 제가 봐도 굉장히 깔끔하게 설치가 잘 됐어요. 입주자분도 보시고 너무 마음에 든다고 고맙다고 그런 말씀도 하시네요.